이 그림 속 두 명의 프리다, 서로 다른 옷을 입고 있지만 사실 둘 다 진짜 나입니다. 왼쪽의 프리다는 상처난 심장을 드러낸 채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남편 디에고와 이혼한 직후 프리다는 자신 안에 버려진 자아를 이렇게 해부하듯 드러냈죠. 반면 오른쪽 프리다는 멕시코 전통 의상을 입고 심장은 온전합니다. 프리다가 끝까지 지키고 싶었던 강인한 자아, 그리고 예술가로서의 뿌리를 상징합니다. 두 사람의 심장을 잇는 이 하나의 혈관. 이건 나는 부서져도 결국 나로 이어져 있다는 고백처럼 보입니다. 가위는 고통스러운 과거를 끊고 싶다는 욕망이죠. 하지만 피는 멈추지 않습니다. 트라우마는 그렇게 쉽게 잘라낼 수 없으니까요. 프리다는 이 그림에서 자신의 내면을 두 조각으로 갈라놓고 그 사이를 흐르는 고통이라는 진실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 작품은 결국 나는 상처 입었지만 여전히 나로 살아간다는 프리다의 선언입니다. The Two Fridas, 한 사람의 마음 안에 공존하는 두 개의 진실, 그리고 그 사이를 이어주는 끊어낼 수 없는 생명의 이야기.